안녕하세요. 고수의 운전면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로주행 시험의 올바른 출발법과 올바른 종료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차량 탑승 전 차량 외부에서 차량 주변 상태를 확인하고 차량에 탑승합니다. 차문이 완전히 닫혔는지도 꼭 확인해주세요. 탑승 후에는 좌석과 등받이를 운전하기 편한 위치로 조절해서 운전이 쾌적해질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좌우 사이드미러와 룸미러도 본인의 시야에 맞게 조절해줍니다. 세팅이 잘 되었으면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잠시 대기해주세요. 대기 중에 시험관의 지시에 따라 응시자가 태블릿 PC를 터치하면 진행될 코스가 랜덤으로 결정됩니다. 코스가 결정된 다음
준비되셨습니까?
라고 시험관이 물으면 네 혹은 준비되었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면 되고, 이때 태블릿에서 라는 멘트가 나오면 차량 조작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출발하세요.
제일 먼저 브레이크를 꾹 밟은 채로 시동을 걸어주신 다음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해주세요. 기어는 드라이브로 놓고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줍니다. 그 다음 전후 좌우 안전을 감독관이 인지할 수 있도록 고개를 확실히 돌리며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안전이 확보되면 브레이크에서 서서히 발을 떼고 출발합니다. 차가 움직이기 전에 좌측 방향 지시등은 무조건 켜져 있어야 해요. 그렇게 2에서 3초 전진 후 다시 꺼주시면 됩니다. 시험장 내부의 속도는 20km 미만입니다. 20km가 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이후부터는 각 코스에 맞게 주행해주세요. 도로주행 시험 올바른 종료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험장으로 진입 후 종료 지점에 다다르면 우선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주세요. 부드럽게 정지해주신 다음 차가 완전히 멈추면 기어는 파킹해놓고 주차 브레이크를 끝까지 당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시동을 끄시고 시험 종료 멘트를 기다려줍니다. 여기까지 올바른 도로주행 시험 출발법과 종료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아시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